자, 어 갑자기 돌았. 아, 쉼터 발견.
던져주세요.
투망을 어떻게 달라는 거죠, 거기까지?
가져가야죠.
들어오면은 이제 와, 빠른 속도로 갑니다. 속도를 내서 뛰어갑니다.
철인 삼종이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로 에그박사.
양박사.
홍 박사입니다.
자, 지금은 삼십 도가 넘는 날씨, 굉장히 무더운 여름이고요. 오늘 저희가 바다에 온 이유는 여름 특집 타임 어택!
빠밤.
자, 일단은 저희가 바다에 있는 살아있는 생물을 십오 분, 제한시간 십오 분 동안 잡아서 무게를 측정할 겁니다. 그래서 무게가 많이 나간 사람이 일 등이고요. 꼴등은 가장 적게 나간 사람이 꼴등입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나 벌칙이 있다는 사실.
뭐죠?
자, 꼴찌만 맛있는 주스, 음료수를 못 마십니다.
꼴찌만 못 마신다고?
어, 끝나고 맛있게 여기 카페 가서 먹을 거거든?
헐.
자, 옆에서 시원한 음료를 마시고 있을 때 꼴등은 혼자서 그늘에서만 더위를 식혀야 돼요.
지금, 지금부터 뭐 마시는 거 금지입니다.
나 목마른데?
안 돼.
안 돼.
어, 안 돼.
바닷물은 마셔도 되나요?
바닷물 오케이.
바닷물 가능. 자, 가위바위보를 해서 일단은 순서를 뽑을 거고요.
가위바위보로 순서 뽑.
분명히 말해서 살아있는, 살아있어야 돼요.
살아있는 생물.
뭐 죽어있는 해파리나 쓰레기 담으면 안 됩니다.
아,
살아있는 생물, 네, 이기는 순서대로 저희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이겼어.
가위바위보!
아, 이겼다! 자,
자, 일단 웅박사는 꼴등이고요.
꼴찌가 유리해.
꼴찌가 유리하다. 더워.
포인트를 다 본다고 찍으면서.
더워. 근데 더워서 일단 들어가고 싶어.
좋아, 좋아, 좋아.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일 등 그래 좋지, 좋지만 않은데 제한 시간 십오 분이고요.
아! 십오 분.
저는 일단 물에 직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에 직접 들어가서, 자, 오리발 오리발! 물에 직접 들어가서 제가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분이죠.
네, 타임 어택 해주세요.
십오 분이 현재 시간이요. 저기로 갈 거야, 저기로.
가보세요. 잡아오세요.
자, 일단 출발하는데,
자,
지난번에 제주도 때 뭔가 영감을 얻은 것 같은데 그땐 밤이었죠. 아, 근데 물이 튀네.
그렇죠. 그냥 에그 박사는 더워서 들어가고 싶었나봐.
어.
어, 뭐 생물 잡는 거는 관심이 없어요.
물도 주지 말자. 아, 물도 없으면 진짜 물 한 모금도 안 됩니다, 지금부터. 어? 지금 뭔가 뭘 뜯어낸 거야?
고등 고등.
고동?
응.
고동.
장갑 장갑 좀 주시면 안 돼요? 바스켓에.
어, 그런 건 없어. 혼자 갔다 와야 돼.
맞아요?
다 챙겨서, 다 챙겨서 가야 돼.
조심조심 잡으세요. 조심조심.
해파리가 있어.
해파리 포함입니다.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시간 다 됐습니다.
너무 많이 잡았네요.
우와. 근데 살아있는 거 맞지?
응.
오, 여기 성게도 있고요.
다 살아있어요.
와, 이 뭐야? 소라게야? 그냥 소라야?
음. 소라게도 있고 뭐 보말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무게 측정. 무게 측정은요, 일단은 바구니 여기 올립니다.
오, 영이 됐어요.
영이죠.
영 점 조절됐어요.
네, 됐습니다.
그러면 제가 잡은 수확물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많이 잡았네.
와, 나 거의 해녀된, 해녀된 것 같아. 해남.
잡은 것들은 풀어줄 거예요.
우와.
자, 갑니다.
시작.
이?
헐.
영 점 칠 킬로그램.
칠백 그램. 와, 힘들었어 근데.
자, 일 킬로그램도 어, 못 잡았네요.
칠백 그램, 칠백 그램.
하지만
자, 두 번째는 누구죠?
양 박사요.
자, 전 칠백 그램, 십오 분 만에 칠백 그램 잡았습니다. 자, 두 번째 주자 양박사, 양박사 되겠습니다. 자, 양박사가 일단 스노클링 장비를 착용을 했고요. 그리고 한 손에는 투망을 쥐고 있습니다.
자, 어, 아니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물에 좀 들어갔다가 투망을 던져야 될 것 같아요.
양박사, 뭐, 뭘, 뭘로 하는 거야 그러면?
물고기 포인트를 파, 확인하고 투망을 던지는 작전이에요.
현재 시간 십삼, 한 시 이십팔 분이에요.
현재 이십팔 분.
여기 해파리 있어 근데 밑에. 어, 미역? 미역인가? 아, 저기로 이제.
어?
자, 이십팔 분에 그럼 하겠습니다. <laughs> 자, 저기 제가 갔던 데잖아요. 제가 먼저 들어가 봤을 때는 저기 별게 없었어요.
별게 없었어?
생각보다 별게 없었습니다. 물고기 조그만한 거, 미역치 같은 거 있는데 어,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자, 정신 못 차리죠? 저 줄이 엄청나게 큰 장애물인 줄 알아요.
물고기 발견.
발견했답니다, 발견. 자, 양 박사가 물 속에 들어갔습니다. 어, 뭐 건졌어요.
뭐죠?
주머니에 갑자기 넣었습니다. 아, 주머니에 보관. 뭐 하나 잡았다는 거겠죠. 자, 어, 갑자기 돌렸. 아, 쉼터 발견.
어, 던져주세요.
투망을 어떻게 달라는 거죠, 거기까지?
가져가야죠.
들어오면은 이제 와, 빠른 속도로 갑니다. 속도를 내서 뛰어갑니다.
철인 삼종이다.
자, 도구를 챙깁니다. 도구를 챙기고 갑자기 옷을 입어요.
갑자기 옷을 입어요.
현재 시간은 삼십이 분 사 분이 지났습니다.
삼십이 분입니다.
아, 생각보다 시간 많아.
사 분.
자, 준비를 했고요.
어?
잘 던졌습니다. 잘 던졌는데 저기가 일단 뭐 지나가는 물고기는 물 밖에서는 보이지가 않았어요.
자,
저기 바로 하나 걸린 것 같은데요.
자,
자, 못 끌어옵니다.
자, 끝에 바로 걸렸죠.
<laughs> 자, 바로 받아 들어가야 돼요.
다시 물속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어디로 다시 들어갑니다. <laughs> 철인 삼 종 경기가 맞네요.
저, 안경을 쓰고 들어가야 되는데 안경을 벗고 들어갔어요.
<laughs>
어, 잡았지?
없는데?
아, 물에 좀 넣어주세요. 물고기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어, 있네, 있네. 있습니다.
어, 있어 있어 있어.
지금 힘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친구들은 우리 물에 넣어줘야 되잖아.
아, 뭉치놀래기. 그렇지, 그렇지.
바닷물에 일단 양박사 거 물고기 한 마리 봤죠?
근데 여기 자, 일단은 물고기 한 마리 잡고 굉장히 신났고요. 한 번 더 투망을 준비하는 양박사.
오,
자, 던집니다.
와, 바로 근데 잘 던졌어요.
아,
잘 던졌어요. 아주 잘 던졌습니다. 밑에 좀 뭐 걸렸어요.
아, 걸리는 작전입니다, 저는.
걸렸고요. 아, 걸리는 작전.
그냥 걸리게 해서 어, 들어가서 이제 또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양박사! 있어?
뻥입니다.
있어?
없어.
자, 양박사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투망을 바닷속으로 들고 들어갔어요. 자, 안 잡힌 거, 안 잡힌 것 같다고 합니다.
아, 저 살려주세요.
지금 바닷속에 들어갔는데 무겁잖아, 투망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래서 끌어올리지도 못하고.
무거워.
양 박사가 아, 투망을 지금 어쩌 투망을 어쩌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투망이 너무 무거워.
자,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아니면 여기 와서 끌어올려야 돼.
자, 던진다고 합니다. 자, 현재 시간 사십사 분.
사 분?
사십사 분.
여기 올라오기 힘들죠? 자, 낮은 데로 가야 됩니다. 낮은 데로.
시간 지났어요.
응?
네. <laughs> 시간
지났어. 이십팔 분 시작했는데.
지금 몇 분인데?
이십팔 분 시작인데 사십사 분입니다.
아, 끝났어요?
네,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야, 어림도 없겠다. 자, 그래도 물고기 뭐 넣어보고 바로 살려줄게요. 야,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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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
물고기가 여러분들 아, 오백 그램을 넘지
아,
어, 움직여!
못해요.
사백 그램입니다.
사백 그램, 사백 그램.
사백 그램.
자, 가라. 우와.
내가
자, 지금 오십일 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일 분입니다.
자,
한
오십일 분.
오십일 분, 그러니까 십일 분까지, 아니다, 십오 분, 공육 분까지.
시 오십일 분. 자, 일단 물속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해서 웅박사는 마이크를 착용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 보면 이 돌에 붙어 있다고 해서 담치라 그러죠. 담치.
살아있는 거야?
살아있어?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여기 많은데?
입을 꽉 다물고 있죠.
여기 많은데?
어. 또 있어요?
여기
<laughs> 근데 여기는 좀 깊어서, 깊어, 깊어.
아, 바다 버리고 있는 거야? 자, 웅박사가 웅박사를 도와준다고 했는데 양박사 지금 다 떼서 버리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 물고기도 있었는데 양박사 때문에 다 도망갔습니다.
많은데.
잡으려고 했는데.
한번 몰아줄까?
자, 여기가 이제 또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아, 여기가 좋았네.
아, 여기가
아, 투망 던지기도 좋았네, 여기.
오.
굉장히 모래도 있고.
자, 웅박사 지금 굉장히 여유로워요. 항상 뭔가 여유로운데 반전을 줬었죠. 이번에도 웅박사 뭐 큰 걸 하나 건질 것인지. 자, 웅박사 뭐 하는 거야 계속 아까부터.
따개비 싸, 그냥. 치사하게, 재미없게.
그냥 한 곳에서 하면 되는데 너무 어려워. 어디가?
오!
우와! 우와! 우와!
와, 커. 이 정도면은. 자, 길이 측정. 어이구, 어이 무서워.
얘는 물리면 아프겠다.
아니, 또 발로 해주셔가지고.
<laughs> 안 돼!
<laughs> 양박사가 또 캐줬어요.
어, 담, 담치 맞아 이거? 담치 맞아 이거?
어, 양박사가 캐줬어.
돌 아니야 이거? 자갈인데?
자, 씻어보세요.
개지렁이도 있고요. 자, 그리고 바다에는 여러 가지 생물들이 있지만, 그리고 그 중에 또 무시무시한 해파리가 있죠.
자, 여기 흐느적 흐느적 보이는 게 해파리인데요. 지금 화면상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해파리도 여기 이제 어, 피서객분들이 있기 때문에 위험해서 요 해파리는 이제 죽어있는 해파리이기 때문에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건져야 돼. 어, 양박사 왔습니다.
자, 양박사가 와서 해파리 퇴치!
Jellyfish라 그러죠. 노무라 이끼 해파리입니다. 근데 촉수가 없는 거 보니 죽은 것 같아요.
자, 시간도 다 됐어요.
자, 게 한 마리 들어갔는데 벌써 사, 삼백 그램이죠. <laughs> 게 한 마리 삼백 그램. 자, <laughs> 묵직합니다. 내려가세요.
와, 육백 그램! 육백오십 그램! 자, 자, 웅박사가 채집한 게와 담치.
그러네.
아, 여기 서비스로 요 미역인가요?
네.
요 해조류, 해초류도 있고요. 해초류도 있습니다. 해초.
꼴찌는
양박사가 꼴등, 이 등은 웅박사. 아하! 이렇게 자연스럽게 에그박사. 저는 일 등이 되었습니다. 양박사!
어.
꼴등이야, 꼴등!
아, 바닷물 마실 테니까 맛있는 음료 마셔.
자, 지금 일단 어, 양박사가 꼴등을 했습니다. 웅박사랑 저랑 이제 채집에 성공해가지고, 아, 양박사 뭐 혼자 바빴어요.
그렇죠.
뭐 잡지도 못하고. 시원한 음료를 양박사만 빼놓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마른데. 한 시간 동안 바닷물 먹었는데. 오! 와!
이야,
와, 맛있겠다.
자,
어, 시원하겠다. 와.
자자자자.
얼음은 너무 더웠기 때문에 고생한 양박사에게 얼음 정도는 저희가 양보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여름 특집으로 바다에 있는 바다 생물 채집 타임 어택 대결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여름철 더위 조심하시고요. 바다에서는 더욱더 조심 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여름 잘 보내세요. <laughs>
안녕.
안 먹을게.